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구월 십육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버지에게 보내되 순나귀 열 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열 필에는 아버지에게 길에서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창세기 사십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파라오와 신하들이 모두 기뻐했습니다. 이집트와 주변 나라들을 극심한 흉년에서 구한 영웅 요셉의 가족들이기 때문입니다. 파라오는 요셉의 아버지와 가족들이 가나안에서 이집트로 이사할 때 모든 편의를 봐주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파라오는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이집트의 좋은 땅에서 살게 하겠다는 약속입니다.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고 말합니다. 최고의 음식을 주겠다는 말입니다. 또한 이집트에서 가장 좋은 물건들을 사용하게 하겠다고 합니다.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요셉의 아버지와 가족들을 데려올 때 값비싼 수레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도록 배려하기도 했습니다. 파라오의 명령을 보면 나라와 백성을 구한 은인인 요셉을 진심으로 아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브라함의 후손인 요셉을 통해 이집트와 주변 나라들이 가뭄에서 구원을 얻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요셉은 파라오의 명령대로 가족의 이사를 준비합니다. 아버지와 가족들을 데리고 올 때 사용하도록 수레를 마련합니다. 요즘으로 치면 승차감이 좋은 최고급 승용차를 여러 대 준비한 것과 같습니다. 수레는 늙은 아버지와 어린 자녀들이 먼 길을 이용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을 겁니다. 많은 식구가 이집트로 오는 길에 먹을 양식도 넉넉하게 준비했습니다. 아버지에게 드릴 선물도 마련했습니다. 형들에게 옷 한 벌씩 선물도 줍니다. 사랑하는 친동생 베냐민에게는 옷 다섯 벌과 은 삼백을 더 줍니다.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사랑을 마음껏 드러냅니다. 아버지를 모시러 가나안으로 가는 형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를 합니다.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요셉은 형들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서로 싸울지도 모른다는 걱정이 들어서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어떤 문제로 다툴 수 있을까요? 아마도 요셉은 형들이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 서로 잘잘못을 따지면서 싸울 가능성을 내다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자기를 종으로 팔았던 일로 형들이 싸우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앞에서도 고백했듯이 요셉은 자기에게 일어났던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음을 믿음으로 깨닫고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요셉의 부탁대로 형들은 싸우지 않고 가나안에 있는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형들은 아버지 야곱에게 요셉이 살아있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야곱은 놀라운 소식에 어리둥절합니다. 엄청난 충격에 잠시 넋을 잃었습니다. 이제까지 죽었다고 생각하던 아들이 살아있다고 하는 데다가 당시에 가장 큰 나라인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다니 믿기 어려웠을 겁니다. 하지만 요셉이 보내온 수레를 보자 형들이 전해준 말이 진짜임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집트의 총리쯤 되어야 보낼 수 있는 당시에 보기 드물었던 최고급 수레였기 때문입니다. 요셉을 잃고 베냐민도 잃을지 모른다는 걱정에 하루하루 근심만 늘어가던 야곱에게 희망이 생겼습니다. 기운을 차린 야곱이 이렇게 말합니다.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소망 없이 살아가던 야곱에게 기쁨이 시작되었습니다. 최고 강대국 이집트의 왕 파라오의 초대를 받아 아들을 만나러 가게 된 것입니다. 파라오가 요셉의 형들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요셉의 가족을 기꺼이 초대했습니다. 요셉이 이집트를 위해 한 일이 진심으로 고마웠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맡은 일을 제대로 할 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우리의 덕을 보게 됩니다. 유익을 입은 만큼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우리가 믿지 않는 이웃들을 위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말보다 행동으로 우리의 사랑을 실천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요셉이 파라오의 사랑과 인정을 받게 하신 하나님, 저희가 먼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좋은 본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남에게 덕을 끼치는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